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캐드 적산에서 가장 효과적인 공종은 무엇일까요? 건축 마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면은 정보화 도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적산 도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도면 작성자는 백성열 회원님이십니다. 저는 이분과 진정한 토론을 참 많이 했는데요. 자, 이분이 작업하신 내용을 잠시 보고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단위 세대를 부위별로 산출하셨습니다. 이렇게 기성도 해결되고 공정관리도 해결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3층 바닥인데요. 예, 바닥이고요. 이 색깔이 이 색깔 같은 색깔입니다. 여기. 이 색깔은 침실 바닥이고요. 내용은 판넬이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개가 나와서 여기 개가 나와 있죠. 396회배라고 합니다. 제 프로그램에는 이런 기능이 있는 거죠. 거실 바닥 여기 총 물량입니다. 침실 바닥 조금 많네요. 그렇죠? 예. 다용도실, 현관, 뭐 욕실, 발코니, 대피소, 실외기, AV실, EPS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이제 걸레바지를 그린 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리는 게 가장 확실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기타인데요. 카운터란 것도 있고 이렇게 선으로 그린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우레탄 보강 방수, 재료분리대, 드레인 보강 방수, 수밀 코킹, 샤워부스 사이즈가 이렇게 있네요. 방수 거울 이렇게 있습니다. 가스 전기 레인지 있고요. 싱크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산출했고요. 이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상인원, 투입인원이죠. 재료비, 노무비, 경비에서 금액이 1억 4,800 나왔고요. 이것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바닥공사 석재, 타일, 방수, 미장, 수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성을 긁는 만큼 할 수 있으니까 기성이 자동으로 해결되고요. 정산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쪽은 이제 주차장 부위별 산출한 모습입니다. 지하층 바닥, 뭔지 모르지만 라인 마킹, 매장용 corner bead, open trench, car stopper, corner guard, 점자 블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반사경도 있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일단 시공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캐드 산출이 꽃은 건축 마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실별이란 말이 필요 없죠. 실이 다 이렇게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들은 바닥, 천장, 벽, 조적, 계단, 창호, 외부 이렇게 산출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도면은 이제 참고 도면이니까 제 카페 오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니고요. 끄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인터넷, 저희 카페, 여기 2024 적산 공부 클릭, 건축 마감 산출 최신 버전 배우기 클릭, 여기 클릭, 저장, 클릭, 저장 누릅니다. 자, 닫고요. 내 PC 클릭, 다운로드 여기 있죠? 이것은 공사 파일이고요. 캐드 파일입니다. 우선 캐드 파일만 열어서 캐드 작업하는 걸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블 클릭. 이건 닫아도 되겠죠? 자, 캐드 산출은 캐드 그리는데 부담이 없어야 됩니다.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겠죠. 캐드를 좀 아시는 분들은 그리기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다고 하십니다.
창호도가 있고요. 평면도가 있는데 이 창호 등록은 설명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약간 다른 방법으로 등록해 볼게요. QAV10 메뉴인데요. 닫고 명령어 창에 QAV 천천히 10 기다렸다가 엔터 치십시오. 그리고요, 문자 메뉴에 소수점 적용 설정을 눌러보십시오. 건축은 세 자리로 해야 됩니다. 적용. 면적 둘레 설정 289, 면적과 둘레 체크 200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확인. 자, 지금 됐거든요. 자, 창호 도면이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 게 있고, 뭐 사이즈가 이런 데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 그 가리지 않으려면 문자 메뉴에 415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클릭, 여기 찍어 볼게요. 클릭, 창호 사이즈를 적는 겁니다. 0.9 곱하기 2.1, 창호 크기를요, 한 200 정도 할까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를 누르는 게 좋을 수 있고요. 이 크기를 200 삭제하고요. 조금 더 줄여볼까요? 사이로 클릭 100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글씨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100은 너무 작네요. 사이로 한 150 정도 해볼까요? 이렇게. 이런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도 똑같네요. 사이로 클릭 바로 쓰면 됩니다. 여기 똑같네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하고요. 클릭, 클릭, 클릭 0 4번 치면 창호 등록은 끝납니다. 엔터. 이렇게 하면 창호 등록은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내부를 그리는데요. 실내부를 그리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지우고 실내부를 가장 쉽게 그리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X 엔터 쳐서 깹니다. 깨는 게 그리기 쉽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네. 깨는 게 그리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두 번째로요. 일단 번호를 부여하겠습니다. 1 엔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빨간색으로 그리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고요. 도면 가공을 눌러서 다양한 방법으로 실을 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REC입니다. 캐드 명령인데요. 클릭하고 코너를 찍습니다. 여기 또는 여기, 여기 상관없습니다. 코너, 마우스 누르지 말고요. 반대쪽 찍고 네모진 실 그리는 게 이게 왕입니다. 스페이스 누르고 이렇게 그리는 거죠. 네모진 실만 있다면 참 좋겠죠? 이번에는 2번으로 2엔터 치고요. 노란색으로 화장실을 그리는데요. 여기 이제 조적벽이기 때문에 화장실은 폴리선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려볼게요. 클릭, 확대해서 찍고요. 클릭, 이렇게 설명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확대 찍고 맨 마지막 코스는 닫지 말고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닫기를 해달라 이렇게 쭉 교육을 해왔습니다. 제1방법이고요. 삭제하고 자, rectangle 이용한 방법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클릭, 네모진 거 잘 그린다 그랬죠? 근데 이번에는 여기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이게 줄이 좀 안 맞죠? 예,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벽 기준으로 그리느냐 바닥 기준으로 그리느냐 생각해 봐야 됩니다. 또 이렇게 볼게요. REC로 이렇게 이렇게.
안 맞죠? 그쵸? 네. 이건 네모진 실이 아니기 때문에 네모진 거로 그리기가 불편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PL로 그리거나, 여기서 아주 재밌는 명령이 있는데요. 깬 이유는 클릭 박스 때문입니다. 375 클릭 잘 보세요. 클릭, 라인 순서대로 선택. 여기 시작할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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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어떻게 그렸나요? 굉장히 쉽게 정확하게 그렸죠. 이 클릭 박스 작성이 되게 좋은 명령입니다. 네모진 실도 이거로 그려도 아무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려볼까요? 삭제하고요. 자, 클릭 박스 작성 375 클릭, 깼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엔터입니다. 이거 하나 가지고 실을 빨리 그리려면 이게 아니고요. 깨서 이거로 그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한 요령입니다. 클릭 박스 375 이 명령으로 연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는 것이 자유로워야 캐드 물량 산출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자, 클릭 박스 작성 375. 자, 숫자 박스 작성도 가끔 씁니다. 클릭, 클릭, 가로, 세로, 클릭 이렇게 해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모르는 분하고 아는 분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정확하고 빠르게 그려야 되니까요. 네, 도면 가공 마치겠습니다.